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론토 랩터스의 벤치진에 대한 이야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랩터스톡을 하면서 벤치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면 그 중요성을 몇 번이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대농구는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선수가 부상을 입기도 굉장히 쉽고 부상을 입지 않는다 하더라도 관리 차원에서 많은 출전 시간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벤치 멤버들이 나오는 시간이 그만큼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난 시즌 랩터스, 우리 닉 널스 감독이 닉성근이라는 별명을 얻어가면서까지 주전 선수들에 대한 출장 시간을 많이 줬기 때문에 벤치가 성장할 시간이 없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랩터스는 벤치의 성장에 좀 더 초점을 주고 시즌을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랩터스의 포워드진, 진짜 케빈 듀란트 트레이드 루머가 나올 만큼 선수들이 굉장히 기량이 좋고 두텁습니다. 선수들 제가 이름을 내보자면 프레셔스 아치우와 크리스 부셰, 오토 포터 주니어, 테드 영은 어디 내놔도 빠지지가 않겠죠. 그렇지만 이에 반해서 가드진은 정말 황폐하다 싶을 지경인데요. 사실 믿고 맡길 만한 선수가 누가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조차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진으로 눈을 돌려본다면 이번 시즌 드래프트한 크리스찬 콜로코, 캠 버치, 그리고 트레이닝 캠프를 통과해야 될 DJ 윌슨 정도가 있겠네요. 일단 포워드진은 어느 팀에 내놔도 빠지지 않을 만한 좋은 선수들로 꽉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 입장에서는 좋지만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런 강한 경쟁자들을 상대로 출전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멤버들 중에서 굳이 티어를 나누자면 아치우와 부셰이, 오토 포터 주니어가 좀 더 출장 시간을 많이 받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워드진에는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시아캄이나 반즈에게 포인트 가드 롤을 맡기면서 포워드를 3명 이상 기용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첫 번째로 볼 선수는 저스틴 샴페니입니다. 지난 시즌 905에서 주로 머물렀지만 랩터스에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본인의 존재감을 알리면서 이제는 정식적으로 랩터스 선수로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저스틴 샴페니가 이 두터운 랩터스 포워드진이 살아남는다면 3&D와 인사이드 공략을 주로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15분 출장에 한 6.0득점을 한다면 본인에게 만족스러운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선수는 테드 영입니다. 현재 랩터스 멤버 중에서 가장 고참이고요. 야구로 치면 불펜 투수 같은 느낌입니다. 주전 선수가 부진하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언제든지 투입돼서 전세를 역전시키는 그런 역할 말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시즌의 테드 영, 많은 출전 시간을 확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벤치에 젊은 선수들도 많이 있고 오토 포터 주니어도 합류하는 등 포지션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본인 주어진 역할만큼은 제한된 시간 속에서 잘 해주리라 믿습니다. 좀 덧붙이자면 에르난 고메스 같은 선수들은 트레이닝 캠프를 통과를 해야 어떤 롤을 받을 수 있을지 좀 알 것 같아서 이번 프리뷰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 볼 선수는 크리스 부셰입니다. 지지난 시즌에 비해서 모든 스탯면에서 하락을 겪으면서 성장통을 거뒀던 지난 시즌인데요. 그렇지만 제가 랩터스 경기를 본 입장에서는 선수로서 적극적인 커팅 플레이나 이런저런 모습들은 오히려 더 나은 선수가 되었다는 평가를 내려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경쟁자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본인의 프레임이 작아서 센터로를 보기도 힘든 것도 있고, 아치우와나 오토 포터 주니어 같은 선수들에게 완전히 밀리면서 출장 시간을 뺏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 본인의 장기 중 하나인 3점슛만큼은 지지난 시즌 수준으로 비슷하게나마 올라와 줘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테드 영과 부셰의 콤비 플레이가 잘 맞기 때문에 둘이 같이 좀 투입을 시키는 것도 랩터스 입장에서는 좋은 전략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토 포터 주니어입니다. 지난 시즌 워리어스에서 커리어 반등에 성공하면서 우승 반지까지 거머쥐었는데요. 베테랑 같은 이미지가 있지만 연차에 비해 나이는 굉장히 젊습니다. 그래서 랩터스에 합류한 지금도 오히려 전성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포주에 되게 큰 기대를 품고 있기 때문에 랩터스의 키 식스맨이 돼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두 자릿수 득점을 거둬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좀 덧붙이자면 제가 오토 포터 주니어 어린 선수라 그랬는데 무려 시아캄 부셰와 동갑인 93년생입니다. 그리고 이 선수 빼놓을 수 없겠죠. 프레셔스 아치우와. 팀 내의 선수들에게 주는 팀 내 어워드가 있다면 기량 발전상은 당연히 프레셔스 아치우와일 것일 텐데요. 닉 널스 역시 그 까다로운 닉 널스도 프레셔스 아치우와가 다음 시즌에 어떻게 성장해줄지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제 아치우와가 크게 성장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뭔가 초보적인 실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줄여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드진 이야기입니다. 제프 다우틴과 론 하퍼 주니어 이 two-way 계약자 선수들을 한꺼번에 리뷰를 하겠는데요. 일단 two-way 계약, 보통은 G리그에 있지만 45일 제한된 날수만큼은 NBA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다른 팀을 살펴봐도 그렇고 랩터스에서는 two-way 계약자가 종종 기회를 받곤 하는데요. 또 랩터스의 가드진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두 선수 무조건 기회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둘 중에 하나를 뽑자면 경험도 어쨌거나 11계약이나마 NBA를 뛰어본 제프 다우틴이 좀 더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요. 론 하퍼 주니어는 일단 NBA에 two-way 계약자지만 올라오는 것보다는 905에서 자신의 기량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걸 목표로 삼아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달라노 벤튼입니다. 보통 신인을 닉 널스가 잘 쓰지 않는데 달라노 벤튼만큼은 지난 시즌 그럭저럭 활용을 하면서 본인의 잠재력을 보여줬는데요. 부족한 리딩이나 턴오버 비율 같은 숙제 또한 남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달라노 벤튼 이번 시즌에도 지난 시즌처럼 활약하기 위해서는 포인트 가드의 기본적인 요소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 두 가지 요소는 야투율 개선과 턴오버 줄이기입니다. 만약 이 부분들을 잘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잠재력이 있어도 클러치 타임이나 또 믿고 맡기는 데는 무리가 있습니다.
말라카이 플린입니다. 지난 시즌 제가 한 랩터스톡을 통해서 한 네다섯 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본인과 팀에게 엄청 실망스러운 시즌이었죠. 하지만 잠깐 본인이 기회를 받았을 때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시즌을 기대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라카이 플린, 항상 닉 널스가 아픈 손가락 취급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도 기회는 올 것으로 보이고 본인의 3점슛 능력을 잘 보여준다면 핵심 가드 멤버로까지 올라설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스카티 반즈의 이제 포인트 반즈, 포인트 가드 시험이 성공적으로 안착된다면 플린은 물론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벤튼도 출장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진의 켐 버치입니다. 제가 아까 말라카이 플린을 보고 닉 널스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켐 버치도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아픈 손가락입니다. 왜냐하면 지지난 시즌 임시연고지 시절 때 이제 랩터스에 뒤늦게 합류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팀에 대한 헌신과 충성도 또한 보여줬던 선수였는데 지난 시즌 부상으로 제 역할을 해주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분명히 건강하다면 어떤 식으로든지 팀에 도움이 될 선수입니다. 그리고 랩터스의 몇 안 되는 센터 선수이기 때문에 기량을 떠나서도 꼭 필요한 선수입니다. 그렇지만 스탯적으로 제가 버치에게 바란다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역할, 굳은 역할들을 잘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크리스찬 콜로코입니다. 수비력만큼은 제가 대학 시절부터 수비가 뛰어난 선수였기 때문에 서머리그를 눈여겨봤는데 서머리그에서 보여준 수비력 저에겐 합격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공격력은 조금 이제 과장해서 없다시피 했기 때문에 콜로코가 과연 이번 시즌 랩터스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저는 크게 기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랩터스가 이제 유망주 육성에는 또 강한 팀이기 때문에 905에서 주로 시간을 보낼 것 같고요. 또 랩터스 본 로스터에 합류를 한다 하더라도 공격적으로 10득점 찝어줄 거라는 저는 생각은 하지 않고 만약에 딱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이제 블락 평균 1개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센터니까요. 이렇게 선수들에 대한 간단한 프리뷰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빵빵한 포워드진에 대해서는 걱정 없습니다. 하지만 가드진과 센터진은 진짜 짧게 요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일단 랩터스 입장에선 가드진의 공백은 시아캄과 반즈가 포인트 가드를 수행하면서 극복을 하고 또 센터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wingspan이 많은 포워드들을 대거 기용해서 오펜스 리바운드를 잡으면서 좀 만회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3점 생산력 역시 랩터스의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스틴 샴펜이나 크리스 부셰 같은 선수가 3점 슛을 쏠 정도로 랩터스는 거의 모든 선수가 3점 슛을 쏠 수 있지만 특급 슈터라고 맡길 만한 슈터는 없습니다. 그나마 슛을 잘 쏘는 선수는 랩터스의 스비 미하일룩인데 로테이션에도 아웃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반등해서 슈터 역할을 맡는다? 회의적입니다. 어찌 보면 지난 시즌의 약점을 그대로 갖고 있는 상황인데 또 바꿔 생각하면 지난 시즌엔 이러한 약점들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리볼의 성공적인 모습을 통해서 다 이 약점들을 극복했다는 것이 되겠죠.
제가 생각하는 이 고민 요소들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베테랑 포인트 가드 영입입니다. FA 선수들을 봤는데 라존 론도, DJ 어거스틴, 아이제이아 토마스, not bad한 선수들이 아직 FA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을 영입해도 되고, 아니면 2라운드 픽을 주면서 필요 없는 잉여 베테랑 자원들을 트레이드로 받아와도 되고, 좀 더 기다렸다가 buyout 시장에서 선수들을 주워오는 것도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또 3점 슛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다른 팀에도 3점 슈터를 영입하는 것도 트레이드로 자원을 내줘야 되는 거고, 또 그렇다고 우리 선수가 커서 3점 슛을 잘 써줬으면 좋겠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선수에게 그냥 맡겨버리는, 구단 측에서 하는 건 아니죠. 어려운 과제이기 때문에 저는 생각하기로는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3점슛 성공률이 몇 퍼센트 떨어질지언정 오펜시브 리바운드를 바탕으로 1개, 2개, 많게는 5개, 10개까지 슛을 더 많이 쏘면서 이러한 생산력 부족을 메꾸는 것이 좋아 보인다고 생각됩니다. 결국은 이번 시즌에도 지리볼로 믿고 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는 이제 여름 휴가차 한 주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고 재충전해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